자, 여러분들 오늘은요, 여태 제가 이제 계속 영상 올렸지만 여러분들 풀백 자원 원래 한국으로 가려고 하다가 한국을 포기하고 제가 이전 영상에서 진짜 찐 낭만으로 가겠다 해서 여러분들 제가 픽했던 게 뭡니까? 호베르토 카를로스. 여러분들 진짜 낭만 중에 낭만, 낙발 2짜리 낭만이죠 여러분들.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들 제가 요거 있잖아요. 요거 6화를 지금 계속 구했었어요. 이거 6화를 계속 구했었는데 이게 여러분들 진짜 매물이 없어요. 정말 매물이 없고 정말 없어서 정말로다가 구하기가 힘들었는데요. 여러분들 이걸 제가 드디어 구했습니다. 호베르토 카를로스 여러분들 요거 6화 있죠? 보이시나요? 요거 6화를 직접 만들어 주셨어요. 예, 만들어서 저한테 판매를 해주셨는데, 내가 진짜 왜냐면 이것 때문에 지금 계속 막 그 속썩어 하고 너무 갖고 싶어 하고 하니까 클랜 형님이 또 만들어 주신 거야 이거를. 내가 얼마나 감사합니까 진짜. 저는 진짜 인복이 타고난 것 같아요. 그냥 너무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부부 형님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일단 여러분들 그렇게 해서 제가 호베르토 카를로스 6화를 지금 딱 깔쌈하게 영입을 했습니다. 일단 영입을 했고요. 3280억이에요. 이게 여러분들 오진을 갖고 계신 분들은 많은데 생각보다 이게 육진이 팔리긴 팔리지만 진화 자체가 박스가 129짝이다 보니까 진화 재료 매물도 없고, 아니면 대부분 이제 FV로 진재를 사서 해야 되는데 돈이 좀 많이 들잖아요. 그러다 보니 요거가 매물이 없었습니다. 예, 매물이 없었는데 이번에 하여튼간에 개쩌는 느낌으로다가 일단 여러분들 호베르토 카를로스 6화를 낭만으로 딱 영입을 했고요. 요거 이제 보시면 여러분들 말디니 있잖아요. 말디니 보이시죠? 요 말디니를 이제 또 빼줘야 돼. 빼줘야 되기 때문에 요거를 제가 전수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샬발. 그냥 살발이죠. 깔끔하죠? 지하 나이스 했습니다. 이러면 여러분들 오버롤 여러분들 제가 205인데 206이 될 거예요. 잘 보세요. 원래 여러분들 이거 전수하기 전에 오버롤이 여러분들 205였어요. 지금 433 홀딩 기준으로. 근데 이번에 이제 요거를 호카로 바꿔주면서 오버롤도 206으로 올랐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전체적으로 여러분들 스탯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스브는 여러분들 플라이윙 스브고요. 페이스가 322예요. 개빠르죠. 그 다음에 뭐 슈팅력 262에다가 패스가 295, 민첩성이 271 정도 나오고 수비가 300에 피지컬 273 정도 나온다. 체력은 9 정도 나오거든요. 약발이 좀 걸리지. 근데 뭐 솔직히 어차피 뭐 내가 호카로 뭐 공격하거나 그럴 건 아니니까, 예, 요 느낌 보시면 되고, 일단 가속이 341고요. 질주 속도가 딱 300 나오네. 자, 마크 같은 경우에도 335에다가 반응도가 316, 민첩성이 260 나오고 밸런스도 한 269 정도 나오고요. 가로채기도 326 정도 나온다. 활동량은 놉놉이고요. 라크로켓합니다. 개인기는 라크로켓하고, 그 다음에 이 보시면 강력한 프리킥, 뭐 주발 선호 이렇게 있어요. 일단 이렇게 달려 있는데 내가 봤을 땐 여러분들 이거 강력한 프리킥은 그냥 냅둔다고 치고 특별 속성을 장거리 스로잉을 조금 바꿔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슬라이딩 태클 선호.
나이스. 이래버리면 여러분들 슬라이딩 태클 선호, 강력한 프리킥, 중거리 슛 선호에다가 주발 선호까지, 예, 깔쌈하게 달려있다. 여러분들 요걸로 저희 오늘 개쩌는 느낌으로다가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제가 썼을 때는 오진을 썼었어요. 오진에다가 뭐 8강 뭐 그 정도 한번 써봤었던 것 같은데 그때도 원체 좋았거든요. 근데 과연 소다의 호카, 소다의 낭만 풀백, 6진 10강 풀투쿤, 예, 우리 이 호카는 어떤 느낌일지 여러분들하고 오늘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좋아. 샷. 이야, 호카 크로스 미쳤다. 호카 여기서 크로스 드리블으로 그냥 깔끔했다. 올려주고 바로 빠세. 바로 그냥 택배죠, 택배. 머리 문제 아니냐? 자, 호카. 와우, 한번 세레머니 한번 볼까요? 빠세. 와우. 자, 호카. 호카 나이스. 아우, 나이스. 아, 샤또 베이비. 아우, 개빠르죠. 와, 야, 빠르긴 진짜 빠르다. 야, 나이스. 아우, 호카 좋아요. 호카 크로스 한번 볼까? 코너킥 올려주면 요것도 다 이제 호카가 올렸기 때문에 요런 플레이도 가능했던 부분이다 <laughs> 라고 보시면 돼요. 호카가 잘 올려서 패스 슛. 이거 호카 아니었으면 안 됐거든. 네. 오, 체감 진짜 좋다. 야, 잘 올리는데? 드리블 자체가 원체 좋네. 키퍼가 아예 그냥 잡지도 못하게. 벌써 여러분 도움이 두 개입니다. 나이스 호카. 걷어내. 좋아. 자, 여러분들 저와 이번에 같이 국가대표로 발탁됐던 조스카 형 있죠? 조스카 형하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이게 국가대표한테도 통하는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서 올려주면 끝. 와! 야, 이게 통하네? 야, 호카 좋다 이거. 오케이, 막아보자, 막아보자. 오케이. 야, 호카가 막은 거야 지금 앞에서? 잘해줬는데? 나이스 호카.
와! 야, 이게 무슨 일이야, 호카? 야, 씨, 미친 거 아니냐고. 나이스, 호카. 자. 와! 야, 맞고 들어가긴 했지만 개지린다. 야, 슈팅력 장난 아닌데요? 빠세. 아, 엉덩이 맞고 들어갔네. 야, 씨, 궁뎅이 존나 아프겠다. 우와! 이게 호카인가? 와, 감기는 거 보소. 와, 호카 좋다. 야, 프리킥도 그렇고 일단은 공 뺏겼을 때 다시 뛰어들어서 공을 다시 컷하는 그런 과정이라든지, 몰라, 나는 일단 말디니보다 굉장히 좀 애가 빠릿빠릿해서 굉장히 좀 좋은 것 같아요. 예, 말디니보다도 훨씬 더 빠릿빠릿하고 일단 속도가 가속 자체가 원체 빠르다 보니까 일단 호카 공 잡고 뛰면은 엔간하면 못 잡는 것 같아요. 진짜 못 잡고 프리킥, 그 다음에 아까 뭐 파워킥도 저희가 그냥 한번 재미삼아 해봤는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난 솔직히 지금 말디니 쓰다가 호카 쓰니까 조금 더 공격적일 땐 굉장히 좀 공격적으로 확 치고 올라갈 수 있고 수비 가담도 굉장히 좋아요. 발밑 자체가 먼저 좋은 것 같아요. 키가 작은 만큼 발밑 자체가 먼저 좋다 보니까 저에게 조금 더 맞는 선수가 아닐까 싶은 생각이 조금 듭니다. 예, 뭐 스탯적으로 아까 보신 분들도 아시겠지만요, 페이스 자체가 원체 빠른 친구라서 지금 제가 딱 가장 알맞게 사용하고 싶은, 예, 그런 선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이제 우리 호베르토 카를로스 진짜 낭만으로 시작해서 낭만으로 끝나는 우리 호카, 앞으로 랭겜에서도 예, 다 더 좋은 모습, 예, 보여드릴 수 있도록 우리 호베르토 카를로스와 이 소다가 한 몸이 돼서 앞으로 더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면 여러분들 진짜 이제 바꿀 선수가 없어요. 이제는 진짜 완성형이야. 정말 완성형. 여기서 이제 낭만이지만 조금 바꾸고 싶은 선수는 솔직히 카시아스가 잘 맞긴 하지만 조금 키적인 이슈가 좀 있어. 확실히 충분히 막을 수 있는 건데 팔이 안 닿아서 못 막는 경우가 좀 많아서, 이제 뭐 TOTS가 아마 이 영상 올라갔을 때 나왔을 거예요. TOTS 나왔을 거고 아직 얼토츠는 안 나왔을 건데, 뭐 물론 그때 가서 뭐 더 좋은 선수들이 나올 수도 있지만 호카는 진짜 제가 옛날서부터 꼭 쓰고 싶었던 낭만 선수기 때문에 이렇게 좀 영입을 했고요. 앞으로 진짜 재밌게 게임하면서 여러분들하고 더 즐겁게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여러분들 저는 다음 컨텐츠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Yeah. Ooh, put it on me. She my little pontoon shawty. It's okay, it's okay. At the lake, it's a party. It's a motherfucking party. And it's about to go down.
Ooh, put it on me. She my little pontoon shorty. On the way for the lake, ooh yeah, it's a party. It's a motherfucking party.